우리가 고전적으로 한 30, 30년 전부터 시작했던 세포독성 항암제, 그러니까 우리가 적과 아군을 구분하지 않고 항암제를 원래 쓰다가 15년, 20년 전부터는 적과 아군을 구분해서, 즉 암과 정상세포를 구분해서 치료하는 이제 표적 항암 치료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됐고요. 최근 한 5년 사이에서는 적과 아군을 구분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의 이제 아군의 힘을 높여서 면역 기능을 더 높여서 적을 공격해주는 그런 이제 면역 항암제라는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되면서 최근 트렌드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세포 독성 항암제는 계속 사용하고, 또 표적이 있는 사람들은 표적 치료제를 하고, 그렇지 않은 환자들 중에서 이제 면역 항암 치료제가 잘 들을 것 같은 환자들은 면역 항암제를 치료하는 세 가지 정도의 우리가 무기를 가지고 암 치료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큰 제약회사에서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고 보도가 되고 굉장히 좋은 쪽의 데이터, 그 약제를 면역 항암제를 썼더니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오래 살더라라는 이제 좋은 데이터만 접하다 보니 많은 환자들이 이제 면역 항암제만 치료받으면 다 나을 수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갖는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면역 항암 치료제가 모든 환자에게 다 적용되는 건 아니고, 모든 환자에게 다 듣는 것도 아니고, 거의 10명 중에 한 2명 정도의 환자들, 그러니까 많아야 한 20% 정도 되는 환자들만이 이 약제 혜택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면역항암제가 모든 암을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런 만능의 무기는 아니다 라는 것이 현재 지금 의학계가 받아들여지고 있는 사실이고요. 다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부작용이 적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동안 많이 썼던 그런 항암제보다 부작용이 확실히 이제 적게 나타나거든요. 하지만 이제 부작용이 그렇다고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또 한 번 생기면 굉장히 치명적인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약제들을 어떻게 환자에게 적절하게 쓰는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 면역항암제는 굉장히 고가의 약제거든요. 기존에 우리가 썼던 세포독성 항암치료제랑 표적항암제랑 다르게 한 번 투약하는데 한 300만 원 이상 되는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치료제이기 때문에 듣지 않는 환자에게 불필요하게 치료를 할 수도 있다는 의미로 이제 받아들여 줄 수 있기 때문에 약제가 잘 들을 것 같은 환자를 잘 선택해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환자들이 다 똑같은 치료제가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또 어떤 환자가 어떤 약제가 가장 잘 들을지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모두 확인하고 치료제를 결정하는 것이 이제 종양내과 의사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세포독성 항암 치료제를 합니다. 왜냐면은 그 약제가 현재까지 수십 년 동안 사용되면서 그 약제가 어떤 환자에게 듣고 부작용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는지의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축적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바탕으로 일반적인 항암 치료제를 먼저 진행을 하고, 그 중에서 아주 일부 환자들이 그 면역 항암제가 잘 듣는 것처럼 우리가 조직검사상 나오는 마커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잘 확인된 환자에 한해서 우리 면역항암제를 이제 처음부터 사용하게 되는 거죠. 바이오마커는 말씀드린 것처럼 신체에 있는 종양 조직에서 어떤 특정 약제의 반응을 예측하는 그런 척도가 되는 표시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흔히 표적 치료제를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다 보면 표적이라는 걸 설명할 때 예를 들면 양궁을 표현하거든요. 화살을 쏠 때 과녁이 있어야 쏠 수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암 환자들에게 일종의 표적 치료제를 쓸 때는 그 표적 치료제가 가서 꽂힐 수 있는 과녁이 있어야 됩니다. 표적 유전자 돌연변이 이런 것들이 이제 양성이 나온 환자에 한해서 그 표적 치료제를 잘 사용하면 효과가 좋은 거죠. 말하자면 과녁이 있으면 그 과녁을 우리가 타겟할 수 있는 아주 적절한 화살이 있다면 그 과녁을 맞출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과녁이 모든 환자에게 다 있는 건 아니고 일부 환자에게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직 검사를 하고 나면 그 조직 검사에서 추가적으로 과녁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검사를 추가로 진행하게 되는 것이고요. 면역항암 치료제도 현재까지 아주 정확한 건 아니지만 면역항암제가 잘 반응할 거라고 우리가 예측해 줄 수 있는 생체 그 표시가 있거든요. 불필요하게 약제가 낭비되거나 환자에게 들어가지 않도록 약제가 잘 들을 것 같은 환자들만 우리가 선택해서 약제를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죠.